그럼 너가 맨 앞에 있으니까 너가 하기로 하고. 근데 오빠가 이따 춤추면서 이렇게 손짓하면 저랑 똑같이 똑같이 추셔야 돼요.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요? 아시겠냐고요? 아시겠어요? 그럼 음악 주세요.
<laughs> 아, 이걸 따라해야 되는데요. 자, 이대로 해주셔야 됩니다.
잠깐만요. 지금 도리도리 양세도리 오빠의 대동맥이 뛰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오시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여러분 박수 한 장 부탁드릴게요. 박수 한 장!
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사인을 해드리고 싶은데 혹시 사인 원하는 사람 있나? 자, 뮤직 큐! 뭐야?
다시 할 수 있겠어? 할 수 있겠어? 할 수 있겠어! 오빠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너무 죄송해요. 제가 입 찢어버릴게요. 잘못하면. 한 번만요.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진짜 너무 죄송해요. 오빠랑 키높이를 맞췄어. 나오시면서 하실게요. 아시겠어요? 주거니 받거니.
자, 뮤직 큐! 올라오세요. 자, 사인해드릴게요. 주세요.
좋겠다.
고마워, 나의 엔젤.